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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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야 돼. 드디어 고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 6시 20분이네요. 지금 채비 다 하고서 나왔는데, 여기는 해창만 근처에 있는 그 점암지입니다. 한 번씩 탐색을 해가 보면서 잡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좋아하는 spinnerbait, 네, OSP사 하이피처. 먼저 shallow건으로 해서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자, spinnerbait에 나와주네. 어디니? 안돼, 떠야 돼. 이게 뭔가요? 교통사고. 와, 저는 힘쓰길래 뭔가 했는데 가물치가 물려버렸네요. 우와, 너 이거 입 좀 벌려라. 오우씨. 네. 벌릴 수는 있을라나? 전 어차피 안 가져가서.
안 가져간다고?
네, 가물치 드세요?
응.
그럼 이거 드릴까요?
응.
뭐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러나?
어이구, 빠졌다. 됐네요. 이거 어떻게 가져가시죠? 어이구. <laughs> 가져가세요, 사장님. 가물치였습니다. 배스를 좀 잡았으면 좋겠는데 나오란 배스는 안 나오고. 점암지에서 낚시 끝내고 지금은 해창만이죠. 해창만으로 넘어와 봤습니다. 여기 가지수로 같고 여기 앞엔 둠벙인 것 같은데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지금 배수 때문에 필드가 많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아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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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감지마 제발. 너무 멀리서 물었다. 안돼. 아씨. 제발. 아, 감겼다. 그래서 4자는 돼 보였는데요. 아, 나 이거 줄 날리면 안 되는데. 아, 글로 아예 줄 들고 가버려요? 형, 저 돌아갈게요. 너무 깊숙이 박혔는데? 거기서 안 빠져요. 우선 이걸 끊더라도 끊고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감았어요 벌써. 아우, 씨. 아. 아직 단련은 있는데 제발. 아! 나 싱커 맞고 죽을 뻔했어 방금.
사이즈 좋다.
드디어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펀칭에 <laughs> 3자 조금 넘겠는데요? 3자 좀 넘는 배스. 아, 아까 그렇게 터지고 하더니 그래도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확실히 여기 해창만 지금 선수분들이랑 함께하고 있는데 다른 웜은 하나도 안 먹습니다. 근데 메가배스의 트위스트는 기가 막히게 먹네요. 그냥 8분의 3호수 싱커에다가 트위스터 달아서 그냥 수초 사이에다가 그냥 펀칭하듯이 집어넣는데 한 마리가 그래도 물어줬습니다. 아, 계속 놓치고 있었는데 오늘 가물치만 잡고 가나 했는데 그래도 손맛은 봤네요. 3자 배스. 이런 놈 잡으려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니죠? 4시간 걸려서 런커 잡으러 가겠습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원래 저녁 6시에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 좀 일찍 내리네요. 여기도 대호만 줄기 지금 비가 많이 오네요. 지금 수도권 뭐 강원도 지금 바람 때문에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 여기도 원래 오늘은 6시에 비가 내리기로 돼 있었는데 생각보다 좀 일찍 먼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4시간이나 걸려서 온 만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번엔 감지 말고 나와라. 아씨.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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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런커다. 런커 될 것 같은데? 아유, 간당간당 하겠다. 아, 저쪽 수초 너머로 좀 숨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프리 리그을 던져봤습니다. 역시나 메가배스의 트위스터 8분의 3 sinker 이용해서 프리 리그을 던졌는데 제 손이 25 되니까 이거 런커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이런 놈 한 명 잡으려고 지금 왔는데 그래도 한 마리 나와줍니다. 이놈이 또 감으면 어쩌나 고민 많이 했는데 저 안쪽으로 해가지고 프리 리그 던졌더니 바로 입질 왔어요. 아, 한번 재보게요.
오우 씨, 빠르다. 오. 런커 돼?
간당간당 할 것 같은데?
아, 간당간당 하겠다.
한 50은 안 될 것 같고 46, 4cm 모질라네요. 4cm. 네, 오늘 해창만 첫날 낚시는 오늘 이걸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날씨가 최악이었네요. 비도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도 해창만이라고 배스의 성지답게 꽝은 아니고 그래도 손맛은 보게끔 해준 것 같습니다. 내일까지 낚시를 진행을 할 건데 내일도 날씨가 똑같을 것 같아서 잘 나와줄지 궁금하네요. 그래도 해창만에 지금 자주 오셨던 지인분들 덕분에 그래도 포인트들도 많이 배우고 또 손맛도 보고 재밌게 마무리하고 내일 낚시를 위해서 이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창만 2일차 새벽 6시 10분에 어제 마무리했었던 상류 쪽, 네, 가지수로 쪽으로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제 뭐 가봤던 곳도 다시 한번 가보고 처음 가보는 곳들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한번 낚시 화이팅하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지 마라 제발. 아까 감아서 두 번 터졌어. 제발 터지지 마. 아씨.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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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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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너희 쌍놈의 새끼야. 아, 두 번 터지고 겨우 잡았네. 아, 4자? 4자 초반? 아, 4자 초반 되겠네요. 아, 지금 수초 어제 잡았던 곳인데 수초 건너뛰어서 프리 리그로 했을 때 지금 입질이 이놈까지 하면 네 번째인데 끌고 오다가 수초에 걸려가지고 다 터졌었거든요. 그래도 이 친구는 한번 나와주네요. 채비는 프리 rig 제거 MH대에다가 티즈 ATW 썼고요. 그다음 제 사용했던 채비는 똑같죠. 8분의 3온스 sinker에다가 트위스터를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었는데 이게 해창만 와서 믿음의 채비가 됐습니다. 1박 2일 동안 전남 고흥 해창만 탐방을 왔는데 이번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패턴으로 해야 될지를 사실 찾기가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사실 해창만 여기 필드를 많이 아는 지인분 통해서 그냥 거의 뭐 프리 rig 아니면 펀칭 통해서만 잡았는데 먼데 온 만큼 1박 2일로 오면서 사실 많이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처음 와본 해창만 그래도 꽤 만족은 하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오면 지금보다도 많이 나오겠죠. 너무 재미있게 했고, 한번 날 좋을 때, 활성도 좋을 때 한번 오고 싶네요. 다음을 기약하면서 이번 낚시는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